그냥 한순간이었어요. 반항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한 건. 음, 갑자기 너무 답답했거든요, 모든 게. 맞아요. 충동적인 결정이었죠. 너무 말 잘 듣는 착한 딸로만 살아왔나 싶어서 양아치의 상징인 노란 머리로 염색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본가로 내려가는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뻔하잖아요. 보수적인 기독교 집안 K 장녀가 조그만 시골 마을에 노란 머리로 나타나면 난리 날 거. 어디서 그런 불량한 머리를 하고 왔어? 한 소리 들을 걸 각오하고 갔죠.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인지 사람들이 다들 잘 어울린다고 칭찬을 하는 거예요. 부모님부터 교회 목사님까지 다들 머리색 이쁘다고 하시는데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심지어 살짝 고지식하신 할아버지까지 머리 이쁘다고 하셨다니까요. 음, 그런 반응을 기대했던 건 아니었는데. 기대? 편견은 나한테 있었네. 이런. 소리 들려? 카메라 롤, 오디오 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음, 맞아요. 충동적인 결정이었죠. 아, 아니 근데 할아버지까지 이쁘다고 하시다니, 하셨다니. 심지어 할아버지까지, 아, 심지어 고지식, 고, 심지어 고지식, 심지어 고지식한 할아버지까지 머리색 이쁘다고. 심지어 살짝 고지식한, 아이씨. 점점 새벽 되니까 미쳐가고 있어. <laughs> 편견은 나한테 있었네? 대헷? 이런, 이런, 이런. 이런? <laughs> 못하겠어요. 여기까지 할까? 그만하자. 못하겠다.